구독, 좋아요 눌러줘.
그러니까 팀원 팀장 순서 뽑는 걸 도와주실 거예요. 랜덤 추첨하는 거를.
다음번에 밑에서부터 먼저 뽑아야 된다. 확인했습니다.
어, 똑똑하네.
사다리로 안 하고 이걸로 안 해. 저 뽑기로 안 해.
오뚝입니다.
근데 솔직히 이 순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인정? 오, 해솔이 언니다.
박고영.
아, 너무 귀여운 해솔이 언니 목소리 듣는다.
어, 저는
아, 귀여워.
네. 누구야? 블랙워크.
얘들아, 이거 이제 못 보겠다. 너네 저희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미안해.
자리에서 죽어버리면 그냥 날아가는 거니까요.
꼴찌하면 안 됩니다. 꼴찌하면 마이너스예요. 삼 초.
어, 수찬.
아.
우리 보겸님 레이븐 말고 딴 거 하라고 누가 가서 좀 가족분들 가서 말해주면 안 돼요?
그렇죠.
조지명식.
그리고 저런 분들 너무 좋아요. 고수 모르겠는데 보는 맛이 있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진짜 성태 오빠가 제일 마지막이야? 아, 그래서 제일 안 세 보였던 거구나. 근데 일 티어에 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나?
놓으시면
제발!
그렇죠.
제발 성태 오빠 팀 안 걸리게 해주세요.
맞았고
차라리 성태 오빠 팀보다 지상이 팀으로 걸리게 해주세요. 싫어잉, 바보야.
그러니까 이런 어떤
나 눈길이 오빠랑도 해봤고 성태 오빠랑도 해봤단 말이야.
자, 뚜밥.
뚜밥님.
아, 떨린다. 진짜 너무 떨린다. 나 뽑혔으면 좋겠다, 해솔 언니 팀에.
걸보.
서경아 팀도 괜찮지?
한유수.
워크 팀도 나쁘지 않아. 워크랑 해본 적 없거든.
러아.
설마 여기에 내가?
고고리.
알로하도 나쁘지 않아. 알로하랑 대회를 안 해봤거든.
듀단.
심슨도 좋지.
이톨.
설마 여기에는, 여기만은 제발.
수희.
사피 오빠 한 번도 안 해봐서.
자, 은똥.
사장씨랑 하기 싫어. 사장씨랑 하기 싫어.
자, 유선이.
기캐님은 한 번도 안 해봐서 기캐님도 나쁘지 않아.
자, 꼬꼬.
아, 나 씨, 진짜 씨. 괜찮아. 자르팀! 지상이나 자르팀 하면 돼. 지상이, 자르, 지상이, 로자르, 지상이, 로자르.
하이.
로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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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자르.
리카. 토끼예나.
아, 저기만 아니길 바랬는데. 이씨, 저기만 아니길 바랬는데. 아, 진짜 개약해.
이거는 정리해서 제가
아, 저기만 아니길 바랬는데.
오늘 이제 팀장 뽑는 거는 이제
저기만 아니면 된다고 했는데.
끝이고 제가 정리해서 제가
근데 예나 정도면 뭐 나쁘진 않아. 예나 정도면.
진행했으니까 매니저분들 시간 안 뺏게. 끝이고 제가 정리해서
된다고 했는데.
해가지고 바로 올리고 스크림은 제가
아, 저기만 아니면 된다고 했는데.
화요일 목요일 예정이고 올릴 테니까 참가 신청 여러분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다니.
아, 우와.
어떻게 저렇게 될, 어떻게 저렇게 될 수가 있어.
어, 밴드가 한마디 해도 되냐?
내 진짜. 와, 이게 말이 되냐?
다른 팀 중에
성박이 형님들 어서오세요. 와, 정말로 정말로 지독한 인연이네요. 저기만 안 됐으면 되, 된다고 했는데.
댓글 남기는 건 어렵지 않다.
와, 아니 말이 되냐 진짜? 아니 말이 돼. 진짜 저기만 아니면 된다 그랬는데 진짜 저기가 어떻게 걸릴 수가 있지?
못 나가는데요. 면허 따러 가야 돼요.
오더 눈길이지. 이거 다 총 쏘다가 죽고 이제 총 쏘다 다 죽고 이거 눈길이만 바닥에 한 명씩 계속 남아있을 거야. 오더 승하도 똑같아. 어차피 다 죽고 눈길이만 혼자 말 안 듣고 딴 데 가서 누워있다가 끝나겠지.
저한테 얘기하지 말고 팀원들이랑 얘기해서 다음 멤버들끼리.
경민이한테 징징거려야겠다.
두 번째
또 김성태 나 됐어. 김성태 제일 약한데.
아, 그러면은 화요일 목요일로 알고 있, 알, 알고 있을게요.
그렇지요.
야,
어?
야,
어, 어, 어?
야,
어, 어. 왜?
뒤질래? 왜 안 좋아하냐?
아, 오빠 팀이 제일 약해 보이길래 저기만 아니면 돼, 저기만 아니면 되겠다 했는데.
우리 팀이 약하다고? 우리 팀이 왜?
와우! 어떻게 저기 걸리냐 진짜? 말이 돼?
우리 팀이 왜 약?
아니 오빠 주작을 해?
우리 팀이 말 끊지 마라, 말 끊지 마라.
나랑 그렇게 하고 싶었어?
씨.
아, 짜증나.
우리 팀이 왜 약하냐고. 우리 팀 센데 내가, 내가 있잖아.
일단 오빠가 있잖아. 일단 오빠가 있잖아.
내가 있으니까 세지. 너가 있으니까 약한 거고.
최약체라고.
네가 더럽게 못하잖아, 네가.
뭔 소리야. 난 저기, 난 내가 뽑히기 전부터 와 저기만 안 가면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저기가 뽑힌 게 말이 되냐?
눈길이랑 승아가 약한 거지 내가 약한 게 아니라고.
오빠! 오빠 내가 말해줘? 승아가 오더든 눈길이가 오더든 어차피 다 죽고 눈길이 혼자 누워있을 거라고!
아, 내 팩트 말해줘? 내가 팩트 말, 내가 팩트, 내가 팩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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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 말해줘? 내가 팩트 말해줘? 자, 말해줄게.
뭔데?
일단 삼 티어에서 삼 티어에서 누가 제일 세? 어? 누가 제일 세? 말해봐.
몰라.
누가 제일 세냐고?
일단 오빠는 아니야.
어?
오빠 삼 티어지?
나는 나는 삼 티어에서 삼 위권이야. 그건 인정해 안 해? 어?
어쩌라고?
그건 인정하지?
그래 뭐 그래.
인정해 안 해?
알겠어. 인정할게.
인정하지? 삼 티어에서 삼 위권 인정하지? 그 다음에 이 티어 일 티어가 존나 약한 거지.
그래.
내가 약한 게 아니라고.
근데 왜 눈, 그럼 왜 이 티어 일 티어에서 뽑았냐고 그렇게.
신하야. 그걸 내가 어떻게 뽑아? 그럼 씨발 사도 눈길이 남고 저 이 티어에서 누구 뽑냐고.
오빠가 뽑았잖아.
이 티어에서 뽑은 애가 없는데 뽑은 사람이 아예.
그럼 왜 사다리 뽑기에서 나를 뽑은 건데?
그거는 네가 네가 온, 온 거지. 그리고 네가 존나 못하잖아. 너 여기서 잘해? 어? 너 여기서 잘하는 여기서 더럽게 못하잖아. 너 너 이토리보다 잘해?
근데 오빠 딱 나, 오빠 나나 비슷해.
이토리보다 잘해? 파이보다 잘해?
오빠 나나 비슷해.
유선이보다 잘해? 러아보다 잘해? 세아보다 잘해? 다 못하잖아.
근데 오빠 나 공방, 나 지금 공방 중이라 가야 돼.
너도 너도 약해.
미안한데. 이따 보자. 나중에 보자.
아이고 씨발 대회가 대회가 좀 있으면 잡히는데 아이고 공방은.
성박이 형님들 싫어해서 죄송합니다. 전 성박이 형님도 좋아합니다. 성태 오빠도 좋아하긴 하는데 다만 같은 팀이 된 게 조금 힘들 뿐이지. 저는 공방 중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스페어도 던져놓고 아주 스페어로
제발 찌찌님이 다 됐으면 좋겠다. 찌찌님 이겨라.
예상하고 빠진다는 얘기고
어차피 배그는 못 이겨. 이거라도 이기자. 배그는 망했어.
있었는 시간이.